네, 대구 도시철도 2호선 반고개역엔 반월당네거리 방향 쪽 동편에만 출입구 4곳이 개설돼 있는데요. 서편에도 출입구를 만들어달라는 목소리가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당초 내년 초에 출입구 신설 공사를 착공할 예정이었지만 계획은 1년 정도 더 미뤄졌습니다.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도시철도 2호선 반고개역, 반월당네거리 방향 쪽에만 출입구 4곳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류네거리 방향인 서편에는 출입구가 한 곳도 없습니다. 서구 내당동과 달서구 두류동 주민들은 지난 2005년 도시철도 2호선 개통 이후 20년째 반고개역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지하철과 시내버스 간 환승을 하더라도 한 곳은 200m, 한 곳은 100m 이상 걸어야 환승이 가능합니다.
또 바쁜 사람 또 시간 낭비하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게 짱도 있으니까 뭐 일부러 걸어가야 되니까 남아 안 맞게 요새는 연세 많은 어르신도 활동 많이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래 이제 다리 아픈 분까지 가려고 하면 한참 걸리죠. 그래 요 또 내려가려고 요는데 또 저 밑에 또 에서까지 가려고 하면 또 좀 더 내려가면 되고.
죽전역은 도시철도 2호선 개통 당시 동편 출입구만 있었지만 주민들의 요청으로 2년 전 서편 출구를 신설했습니다. 만촌역 역시 내년 12월 완공을 목표로 출입구 통로 설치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2016년 서구 내당동과 달서구 두류동 주민 760명은 서편 출입구 신설 요구를 담은 진정서를 대구시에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8년이 지났습니다. 대구시는 내년 1월에 서편 출입구를 만드는 공사에 착공해 오는 2027년 사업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만 올해 예산을 확보하지 못해 이 계획은 1년 정도 더 미뤄졌습니다.
반고개역 인근에 있는 우리 대구 대표 먹거리인 무침의 골목 활성화라든지 인근 상권이 또 활성화될 수 있고, 그렇게 또 이제 우리 서구는 노인 인구가 또 많고 하기 때문에 버스 승하차 시 이제 이동 거리가 있어요. 이동 거리를 최대한 좀 줄일 수도 있고, 지금 시기로 갔을 때는 좀 언제 완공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에서는 조속히 이게 좀 해결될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해 주시면.
서구 지역 숙원 사업인 서편 출입구 신설공사. 계획이 미뤄지면서 주민들은 불편을 한동안 더 감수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오늘도 BTV 대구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소식은 BTV 채널 구독하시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